요것 좀 보세요. 살얼음은 어떻게 살아도 살아요. 요렇게 여름나기가 힘들었나. 얘가 얼굴이 요렇게 엉망진창이라서 얼굴이 엉망진창이라서 제가 지금 분갈이 하려고 똑 뽑아 보니까 뚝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요렇게 살짝만 뿌리를 요렇게 살짝만 요렇게 있고 약간 병이 난 듯 하죠. 그래서 아이고 병이 났구나 해고서 뚝 떼어보니까 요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네요. 세상에. 요렇게 고맙고 감사하게 요거 뿌리만 싹 제거, 하염만 제거해주고 여기다가 마데카솔 조금 발라주고 그러고서 심으면 이 새 뿌리가 이렇게 내렸으니까 야는 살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시 식재하면 이제 찬바람 불잖아요. 그래서 바로 뿌리가 내리겠어요. 아이고 이렇게 살려면 살아. 사람도 살을 사람은 어떻게 살아도 잘 살듯이 식물들도 이렇게 살고 싶어 하는 애들은 이렇게 구멍이 뻥 나도록 병이 나서 뿌리가, 그죠? 큰 뿌리가 이렇게 구멍이 뻥 났잖아요. 병이 나갖고. 그래서 그렇게 물도 제대로 못 받아들이고 이파리를 쪼글쪼글하고 요렇게 물렁물렁하게 이렇게 이파리가 쪼글쪼글해요. 그러면서도 물은 또 들어가고 가운데는 그래도 이렇게 그래도 싱싱하죠. 그래서 여기 잠, 새뿌리가 내리면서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여기 그쵸? 빠꼼하잖아요. 생명력이 있는 거. 이렇게 새뿌리 내리고 아파왔던 거 이렇게 손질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님들도 요렇게 조금 어째 이렇게 얼굴이 쪼글쪼글하냐 시원찮다 하는 거는 그냥 뽑아보세요. 뽑아보시면 요렇게 한 것도 있고, 아 그러니까 많으네요. 여름나기가 힘들었나 봐요. 아이고 딱하지. 그치요? 사람도 식물도 여름나기가 힘들었나 봐요. 사람들도 많이 아프다고 그러던데. 아이고 고맙고 감사해라 이렇게 살아줘서. 하엽 다 떼주고 깨끗하게 정, 정리하고, 아, 얘가 왜 아팠었나 했더니 여름에 물 못 먹으니까 깍지가 있었나 봐요. 어, 약간 깍지가 지나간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깍지약 뿌려주고 마데카솔 이렇게 솔솔솔솔, 음, 마데카솔 이렇게 솔솔 뿌려주고 이따가 이제 어, 말려놨다가 내일 심으면 되겠어요. 내일 심으면 바로 뿌리 내리겠죠. 그죠? 뿌리가 새뿌리가 이렇게 이쁘게 났으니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몸은 아팠는데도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일 심어주면 되겠어요. 약 다 쳐줬으니까. 아이고 예뻐라. 그쵸? 이렇게 예쁜 짓을 해요. 마데카솔 하얗게 뿌린 거예요. 감사합니다.